여기 토끼와 텃밭 쟁탈전을 벌이게 된 남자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만만치 않은 경쟁 상대와 대결을 벌이게 된 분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았습니다. 먼저 피터 래빗입니다. 이곳은 야생 토끼들이 뛰노는 영국의 한 전원마을.
Take it all in, because we're about to take it all in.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마련하기 위해서 텃밭 무단 침입을 시도합니다.
어이구, 잘한다.
귀여워.
절도 있는 동작으로 농작물 절도에 성공한 절도범 토끼 일당. 이제 잘 토끼기만 하면 되는데.
뭐예요? 잡혔어.
토끼가 올 줄은 알고 있었는데 내가 가게 될 줄은 미처 몰랐네. 절도범 잡으려다가 졸도! 할아버지 제삿날이 곧 잔칫날이라며 기왕 가시는 길 즐겁게 보내드리자는 동물과는 달리 즐겁지 못한 분이 계십니다.
I have some bad news, Thomas.
I just want to know, did I get the promotion or not?
No, it went to Bannerman.
Bannerman?
승진 못한 건 둘째치고 이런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같은 놈에게 자리를 뺏겼다니.
아이고.
I was in Ibiza last night.
자존심 상하겠어요.
나는 야근하느라 바빴는데. <laughs> 아우, 속 터져.
아이고, 속 터져.
기어이 속을 뒤집어 놓고야 마는 동료에 맞서 매장을 뒤집어 놓기 시작한 승진 누락자. 때리고 싶은 사람은 따로 있으면서 죄 없는 곰돌이라 때려눕히는 동물 학대범.
Pounding, pounding.
속이 풀리나요?
사과는 됐고 사표만 받을게요. 하루아침에 직장 잃고 리틀 포레스트를 꿈꾸며 할아버지 댁으로 내려온 귀농 청년.
Oh dear! Everybody out!
<laughs>
They're coming! What should we do?
이제 잔치는 끝났다.
이런.
지금부터는 숨바꼭질이야. 털끝 하나 안 보이게 꼭꼭 숨어봤자 숨길 수 없는 흔적들.
아이고, 차라리 불을 켜지 말지.
아니, 할아버지 혹시 채식주의자셨어요? 이건 뭐 돼지우리가 따로 없구나 싶던 그때.
저거 뭐예요?
귀신, 귀신?
귀신.
맞네, 돼지우리.
아!
돼지 멱다는 소리 이중창과 함께 하나둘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불법 입주 동물들. 전입 신고도 없이 참 많은 분들이 입주해 계셨어. 그래. 누가 중개해 주셨나 했더니 너니 떴다방도 아니고 토끼방 중개업자 피터. 이대로 노숙 생활을 하게 될지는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다시 피터 래빗입니다. 본격 대청소에 돌입한 집주인. 쓸고 닦고 걷어내다 보니 서서히 할아버지 비밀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어르신, 댕기머리셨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댕기 동자예요, 뭐예요?
청소 후 야생동물 침입 방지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구축 완료.
깔끔하네요.
I don't care. I'm going in.
그러나 기어이 뚫고 들어가고야 말겠다는 토끼. 이 집이 나름 유기농 맛집이야. 들어가기 위해선 줄을 서는 대신 줄을 타야 되는 맛집이야. 친환경 당근과 토마토 정식을 배 터지게 먹기 위해 일단 복부 스트레칭부터 해보지만.
오.
아주 쭈뼛쭈뼛. 어허. 아이고. 대문 대신 남대문 열고 무사히 도착.
Easy peasy lemon squeezy.
과연 그럴까? 오!
어머나.
Run!
아무리 설치고 다녀도 그렇지 설치류라니요. 보시다시피 잘 토낀다고 해서 토끼류인가요?
뭐예요?
그러는 아저씨는 혹시 영장류 분신술 마스터신가요?
뭐야?
와와와와. 아니 어떻게 이런 귀여운 디테일을 보고도 용서를 하네?
어?
저런.
오! 잡힌 거예요?
어떡해요?
구출해서 다 같이 토끼는 수밖에 없죠.
와우. 와와와와.
간다 간다.
가까스로 무임승차에 성공한 토끼 사남매 발빠른 작전.
Okay, Flopsy, take the bag, go to the window, and you put it over his head.
비장한 각오로 실패!
You take the bag, go over to the window, put it over his head.
몹시가 몹시 빠르게 실패!
Take the bag.
시작도 전에 실패!
뭐야?
Just give him a wet willy.
Got it.
아니 맛을 보지 말고 맛을 보여주라고. 야! 그렇지 그렇게.
와.
다행히 성공한 토끼발 미션에 이어서 연달아 성공한 뚜껑 오픈 미션.
와우.
운전자의 뚜껑을 열어 친구 구출 시간을 확보하는 데는 성공했으나 아야야야, 스타일 제대로 구겨.
아유, 꼈어, 꼈어.
아니 귀 한번 제대로 구겨.
아유, 꼈어, 꼈어.
하마터면 오늘이 귀 빠진 날 될 뻔했잖아.
어.
아 귀야, 아 귀야 안 들려. 아유.
어우, 친구는요? 아직 못 구한 거예요?
아니요, 구했어요.
어디요?
어디 어디?
득템. 어디서 이런 귀한 쌍안경을 구하셨대 그래?
아, 쌍안경이네.
You okay, big guy? Close one, huh?
여기 있구나.
득템하고 구출하고 그렇게 편안하게 귀가에 성공한 토끼 일당 잠시 후에 만나봅니다.
이거 아니잖아요.
자, 이제 토끼와 인간의 피 터지는 영역 싸움 피터래빗의 결말입니다.
Checking on the new neighbour. Don't worry, can't be any worse than the old crab bucket, rest his soul.
귀여워라.
심한 정도가 아니야, 심각해. 응?
Hello. Oh, sorry, <laughs> I didn't mean to startle you. I'm Bea. I
성은 비, 이름은 우티풀.
Beautiful?
이런 아름다운 분에게 첫눈에 반하지 않을 수가 없죠.
It just got a lot more beautiful.
Wow.
<laughs> You didn't just say that.
뭐야, 작업 멘트야.
근데 또 이렇게 잘 먹힌다.
That's a lot of smiling.
덕분에 얼굴에서 웃음기가 사라진 건 토끼뿐이죠. 같이 웃고 떠드는 사이에서 어느새 어부바 해주는 사이로까지 거듭난 두 사람.
이야.
어부 어부바 비 온다.
아우, 깨소금 냄새.
근데 보자 보자 하니까 니들 진도 너무 빠른 거 아니니?
좀 그래 보이긴 해요.
이러다 동물 나오는 영화에서 19금 장면이라도 찍겠다?
안 되는데.
보다 못한 나머지 심의 규정 준수를 위해 문을 박차고 들어간 토끼.
Hello. Haven't seen you in the longest time. Would you like to have a hold?
Among other things.
지금 안고 싶은 건 토끼가 아닌데 말이야.
그러니까요. 아유.
Do you mind if I paint this?
Nothing would make me happier.
<laughs> 여자분이 퇴장하고 나면 나올 그림은 안 봐도 뻔하죠. 이거라이.
Now, rabbit.
어.
도끼 눈을 뜨고 덤비는 토끼의 거침없는 발마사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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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기왕 해드리는 김에 콧구멍도 좀 파드릴게요. 피로 다 풀리셨어요? 그럼 저는 이만 안녕.
와, 날쌔다.
Thomas!
어우.
And that's what separates us from
Kiwi green.
눈동자는 녹색인데 눈가에 곧 파란색이 될 것 같은 예감. 예, 한방 제 한방 주고받을 때마다 일희일비하는 홈그라운드 관중들의 편파 응원을 뒤로하고 후반전으로 치닫는 경기.
<laughs>
남들은 싸우다 정도 들고 그런다던데 기어이 손에 폭탄을 들고야 마는 겁니다.
오, 진짜 폭탄이에요?
와!
오! 오!
오, 우와.
순식간에 전쟁터로 변해버린 텃밭. 먹거리와 골칫거리를 한 방에 싹 다 제거해버리겠다는 주인 양반의 야심찬 공격에 맞서는 액션 토끼의 토마토로 폭탄 추기.
와, 귀여워. 우와.
자, 폭탄 투척과 토마토 스윙 대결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이 귀여운 토끼와 가여운 인간의 싸움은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하이실종 토끼와의 유기농 텃밭 전쟁 피터 래빗이었습니다.